근데 얘를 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요. 그래서 이 번째에 삼이 되겠네요. 삼. 그 다음에 이 번째 이를 다시 불러오고요. 원본. 음, 얘 원본이 되겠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파일에 가져오기 파트로 해가지고 아까 두 번째 삼에 해당되는 거 있죠. 걔를 불러옵니다. 어, 이렇게 불러오는 거예요. 이렇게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기준면과 기준면에 맞춰가지고 얘를 이동시켜줘요. 그래서 개체 이동, 컨트롤 T. 얘는 점 이동을 하면 돼요. 점과 점 이동. 그래서 모델링 선택되어 있고, 첫 번째 점, 첫 번째 점은 여기, 요 점. 두 번째 점은 요 점. 그러면 딱 겹쳐지죠. 이렇게 겹쳐지게끔 만들어진 거고요. 전극이 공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가공이 된 거죠. 여기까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전극 가공이 완료된 거죠. 이 차 전극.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랩핑 작업하는 거예요. 손으로 문질러 가지고 이제 광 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이런 라인들은 이제 랩핑 작업을 끝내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까 얘기한 전극 있잖아요. 전극 수정하는 거, 이런 전극 같은 거 수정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 좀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채널 이브이피였습니다.